김현권 민주당 구미을 지구당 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이상 내외 티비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후보자 여러분들은 뒤로 돌아서 차량의 태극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 의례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후보자님들께서는 우리 운동원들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또 벅찹니다. 여러분, 지난 사 년 전 우리 구미시장 장세용은 한노총 동지들의 열화와 같은 지원과 함께 우리 구미 시민들의 선택을 받아서 구미시의 행정을 관장해왔습니다. 그리고 많은 시의원, 도의원님들이 함께 시민들을 민원을 듣고 구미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왔습니다. 기업을 유치하고 복지 향상을 위해서 노력해왔고, 그래서 이제 또다시 시민들을 위하여 또 구미 발전을 위하여 새로운 민선 시대를 열어가게 될 것입니다. 분들, 어, 축하하러 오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경북도당 우리 장세호 우리 위원장님, 또 무엇보다 우리, 우리 경북도지사 후보 임미애 후보님, 그리고 김형근 구미을 위원장님, 그리고 우리 김봉재 구미을 구미갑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는 마음을 모아서 다시 한번 시민의 마음속으로 나가서 이 구미의 발전을 위한 약속을 제시하는 거대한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가슴 벅찹니다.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 축하드리고 온 마음을 합쳐서 나가자는 이런 약속을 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 장세용 시장 후보님께 따뜻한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네.
계속해서 시장님 단상에 계십니다. 구미 경제를 살리는 최고의 문화시장, 검증된 후보, 준비된 시장, 강력한 추진력, 유능한 후보 장세용 구미시장 후보를 소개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계속해서 임미애 도지사 후보님을 소개합니다.
계속해서 더불어민주당 광역의원 후보자 여섯 분을 소개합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때마다 일부 앞으로 나오셔서 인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구미시 이 선거구 선주원남 도량 정세현 후보를 소개합니다. 계속해서 삼 선거구 지산 광평 신평 일, 이동 비산공단 허심덕 후보를 소개합니다. 계속해서 오 선거구 선산 고아 무울 옥성 토계 최진욱 후보를 소개합니다. 계속해서 육 선거구 산동 해평 장천 류정원 후보를 소개합니다. 계속해서 칠 선거구 인동 진미 김득환 후보를 소개합니다. 팔 선거구 양포 김준열 후보를 소개합니다. 계속해서 다음은 기초의원 후보자 열 분을 소개해 올립니다. 먼저 가 선거구 송정 형곡 일, 이동 원평 김재우 후보를 소개합니다. 계속해서 나 선거구 선주원남 오상훈 후보를 소개합니다. 다 선거구 도량 오경숙 후보를 소개합니다. 라 선거구 지산 광평 신평 일, 이동 비산공단 김지식 후보를 소개합니다. 마 선거구 상무사곡 이모 최한성 후보를 소개합니다. 하 선거구 선산 무울 옥성 토계 송용자 후보를 소개합니다. 목소리가 점점 적어지는 것 같아요. 큰 응원을 부탁드리면서 사 선거구 고합 이정태 후보를 소개합니다. 아 선거구 산동 해평 장천 신용화 후보를 소개합니다. 자 선거구 인동 진미 이상호 후보를 소개합니다. 차 선거구 양포 이지연 후보를 소개합니다. 계속해서 다음은 비례의원 후보를 소개합니다. 먼저 추은희 후보를 소개합니다.
계속해서 김정수 후보를 소개합니다. 이상 우리 모든 동지들에게 아낌없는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계속해서 다음은 장세호 경북도당위원장님의 축사, 여러분 단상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목소리가 구미역 광장을 떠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우리 모든 후보들의 당선을 위해서 힘차게 한번 외쳐봅시다. 구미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불과 사 년 전에만 해도 우리 구미는 보수의 심장이라고 했죠. 지금도 보수의 심장입니까? 여러분, 구미는 우리 민주당의 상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난 사 년간 우리 구미시장을 맡아왔던 장세용 시장, 여기 표시된 대로 성과로 이미 증명했습니다. 그렇죠? 시민 여러분, 이제 경북을 살려면 구미가 살아야 되고, 구미가 살려면 민주당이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시민이 외면해도 우리 민주당은 지난 사 년간 경북 주민 여러분들과 늘 함께 왔습니다. 여러분, 구미 시민들의 십 년 후 먹거리를 위해서 대구 경북 신공항 누가 추진했습니까? 민주당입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대구 경북 신공항이 제대로 성사가 되려면은 원내 다수당인 우리 민주당의 동의 없이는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우리 민주당 장세용 시장 후보를 비롯한 많은 후보들, 특히 우리 임미애 도지사 후보께서 당당하게 여성으로서 경북도지사 출마했다는 거 여러분 아시죠? 이분들 꼭 당선시켜야 대구 경북 신공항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는 그 방안은 조금 있으면은 우리 임미애 후보께서 여러분들께 상세히 설명할 겁니다. 여러분, 한번 기억을 되살려 보십시오.
삼 년 전 반도체 클러스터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구미로 오니 마니 할 때 우리 경북도지사 뭐 했습니까? 그 사람들 구미시의 공무원들 모아놓고 궐기대회 한 게 다입니다. 여러분, 지금이 팔십 년대 전두환 시대입니까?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궐기대회로 요즘 같은 첨단 기업들이 올 수 있습니까? 그때 우리 민주당과 장세용 시장께서는 에스케이 측에 명확히 제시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구미로 오면은 구미에 여러분이 필요한 인력 충분히 양성할 수 있도록 금오공대하고 협조하겠습니다. 또 고급 인력이 우리 구미 왔을 때 그분들이 서울보다 더 편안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정주 여건 획기적으로 개선하겠다, 이렇게 확인해 줬습니다. 여러분, 그런 성과들이 결국 구미 오 공단 사 년 전에 여러분 기억해 보십시오. 분양률이 십 퍼센트 겨우 될똥말똥 했습니다. 지금 몇 프로입니까? 구십 퍼센트가 넘어가서 이미 구미는 육공단이 논의되고 있는 사실 여러분 아시죠? 저는 가끔 이런 얘기를 합니다. 대구 경북은 국힘당 독재 정치 그거 깨지 못하면은 우리 대구 경북은 영원히 미래가 없습니다. 구미 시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과거 대구 경북 출신의 많은 대통령이 배출되었지만 아직도 대구 경북은 전국에서 가장 못 사는 곳으로 전락되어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우리 민주당이야말로 진정으로 대구 경북 경제를 살릴 수 있고 대구 경북의 지역 발전할 수 있는 당이라는 거 이미 지난 사 년 동안 수없이 입증했습니다. 저는 정말 기가 막히는 게 구미 케이티엑스 공단역 만들겠다고 우리 장세용 시장 공약하셨죠? 사 년 전에 그 공약했을 때 국힘당 국회의원들 반대했죠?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우리 이재명 대통령 후보의 공약이기도 하고 윤석열 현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슬그머니 또 공약 넣었어요. 양쪽 대통령 후보 공약 넣었으면은 할 수 있는 일입니까? 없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국힘당 정치인들 뻔뻔합니다. 자기 부끄러운 줄 몰라요. 우리 민주당이 뭐 해놓고 나면은 전부 저가 했다 그래요. 불과 사 년 전에 케이티엑스 안 된다고 했다는 사람들이 아마 케이티엑스 역사 만들어 놓고 나면 자기네들 했다 그럴 겁니다. 여러분, 엘지화학 양극재 공장 구미 입주 누가 시켰습니까? 민주당이 했습니다. 장세용이가 했습니다. 여러분, 에스케이 실트론 누가 했습니까? 장세용 시장이 했습니다. 민주당이 했습니다. 구미시 예산 증가 누가 했습니까? 장 시장이 했습니다. 우리 민주당이 했습니다. 시민 여러분, 진정으로 눈을 뜨고 보십시오. 우리 대구 경북은 늘 밥상만 차려주고 놓고 밥상만 차려주고 나면 뒤늦게 밥숟가락 들고 달렸다는 사람들은 엉뚱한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늘 집토끼라 생각하고 홀대에도 저 사람들은 우리밖에 못 찍는다 생각하고, 여러분, 이번 구미시장 국힘당 후보 공천 과정 보시죠? 될 만한 사람 컷오프 해보고 안 될 놈하고 붙여가지고 그렇게 조작하는 이런, 이런 국힘당 행태, 우리 시민들 무시하고 시민들 선택권 안중에도 없는 이런 국힘당 이번 지방선거에서 반드시 심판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경상부터 도처에 조용하게 공천 끝난 데 있습니까? 도처에서 우리 구미, 칠곡, 경산 전부 다 그래요. 왜? 이 집토끼들은 전부 내가 어떻게 해도 길에 있는 강아지한테 국힘당 빨간 옷 입혀놓으면 시장 당선되고 군수 당선된다 하니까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번에 반드시 심판해서 우리 민주당 시장, 민주당 도지사, 민주당 시의원, 도의원들이 주민 여러분이 차려놓은 밥상 반드시 내 몫 챙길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힘껏 도와주십시오.